다윗과요나단이 읽어주는 QT 황해남의 새벽 묵상. 쉼을 얻는 길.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초청하십니다. 그리고는 쉼을 주십니다. 또한 쉼을 얻는 길을 가르쳐 주십니다. 사람들이 왜 쉼을 얻지 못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기본적으로 외부에서보다 내부의 문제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그렇습니다. 마음이 온유하지 못하며 겸손치 못했을 때 마음의 쉼은 깨지고 맙니다. 마음이 사납고 거칠 때 모든 것은 충돌을 빚습니다. 싸움이 일어납니다. 마음이 흔들립니다. 또한 마음이 교만해지면 스스로 만족함을 잃게 되며 관계들이 깨지게 됩니다. 온유함을 잃으면 내면이 깨지며 겸손함을 잃으면 관계가 깨집니다. 당연히 마음과 삶이 흔들리고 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온유함과 겸손함을 배움으로 쉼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어렵고 무거운 일이 아닙니다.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날마다 순간마다 예수님을 따라가면 됩니다. 이럴 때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을까를 생각하십시오. 예수님의 온유와 겸손을 매일 배우십시오. 그러면 마음의 쉼을 얻게 됩니다. 아멘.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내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사랑스레 아픔과 기쁨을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날마다 주님 내 곁에 계셔 자비로 날 감싸 주시네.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힘 주시네 위로함 주네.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항상 평안함 주시도다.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다 약속하셨네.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주의 약속 생각해보네. 내 맘속에 믿음 잃지 않고 말씀 속에 위로를 얻네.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